아, 아빠, 아빠, 아빠 진정해.
자, 가자.
손대는 게, 손대면 탈락 무조건.
간니닌니 패밀리.
어, 아유, 그거 왜 불렀어요? 왜 모여 앉으라 그랬어? 왜?
금손, 똥손 오랜만에 대회하자고.
당연, 당연히 난 내가 똥손인데? 해보나 마나지 무슨 뭐 갑자기 금손 똥손이야. 그치, 리은아?
응.
아빠는 황금손, 리은이 금손, 엄마는 똥손.
똥손 중에 똥손이지.
그렇다고 그렇게 팽팽하나?
물 좀 조용히 마셔.
에이, 물 떠먹는다냐?
자, 오늘 금손, 똥손 대결은 이겁니다.
응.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거 내 추억의 장난감인데.
이게 뭔데? 이게 엄마 처음 보는데?
옛날에 이거 막 천장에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했었어, 내가. 문구점에 사가지고 그 이모 옛날에 이모네 집 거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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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다가 내가.
아, 진짜?
이거, 이걸로 이렇게 돌렸어, 이렇게.
어?
유튜브에서 봤는데 사람들이 이걸로 동전 땡기기 대결하더라고.
아, 이걸로 <laughs> 그래서 황금손 똥손 이거 하라고?
어, 어.
야, 이건 자신 있지. 내가 균형감은 정말 운동신경 끝내주거든. 기대해라.
이거, 이거, 이거라고, 이거.
근데 아빠도 해?
둘이 해야지.
아, 아빠가 운동신경이 진짜 최악이거든.
아빠도 해야지.
아빠는 똥손일 거야.
이거라고, 이거. 이러고 놀았어, 내가.
아! 이렇게?
어, 그래가지고 동전을 땡겨가는 거야, 자기 쪽으로.
오케이, 좋았어.
난 노란색.
나는, 나는, 그럼 저는 보라색 하겠습니다. 라란.
분홍색이잖아.
아, 이거 분홍색이군요.
아, 아빠는 빨간색.
아, 아빠는 빨간색. 주황색 합시다, 아빠는. 아빠는 주황, 엄마는 요거. 핑크래, 찐핑. 자, 준비.
아.
오늘 <laughs> 준비, 스타트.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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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만있어. 자, 같이 해야지,
연습, 연습,
연습,
같이.
연습.
연습.
멀리 떨어져, 멀리 떨어져, 다들. 아, 진짜. 어, 뭉쳤어. 아, 진짜. 진짜. 이게 진짜. 아니, 이게 뭉쳤다고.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게, 아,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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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오! 연습이야.
뭔 소리야?
연습이야. 아빠가 아까 연습이라며.
무슨 소리야? 연습이라고 했잖아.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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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만있어. 자, 같이 해야지, 같이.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아빠가 아까 연습이라 했잖아.
빨리, 빨리, 빨리.
아빠가
진짜 얼척이 없네, 진짜. 자, 이번에
진짜 이번엔.
얼척이가 없네, 진짜.
진짜 잠깐 있어봐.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야, 오, 어디서 야, 야,
얍실하게.
뭐가?
어디서 반칙을 해? 어이, 가만,
뭐?
어어, 손, 손 대는 게 어딨어?
가만히 있어. 가, 자, 가자.
아, 아빠, 아빠, 아빠 진정해.
손 대는 게 어디, 손 대면 탈락 무조건. 손 대면 탈락.
아빠 진짜,
아빠 화냈어?
손을 여기, 손을 여기 테이블에 대면 탈락이야.
아빠 진짜, 아빠 진짜.
아빠 지금 화났어?
아니?
눈 튀어나오는데?
아, 아빠 진짜.
아빠 눈 튀어나오는데 지금?
손을 테이블에 대면 탈락.
아, 아, 어디?
아빠.
어디? 아, 잠깐만. 야, 김님 가까이 가지 마요. 야, 야, 어, 어, 안 돼, 안 돼. 야, 씨. 야, 야, 빨리, 아니야. 야, 야, 얍실하게.
끝.
아, 아, 줘보라고.
아빠 일 등. 뭐해?
아, 줘보라고.
뭘?
주라고. 잠깐. 아빠는 지금 우승후보로 올라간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일 등인데 무슨 후보야.
아니야. 지금 이거를 일단 예선 경기에서 먼저 올라간 거라고. 여기서 이제 우승자가 아빠랑 겨룰 거야. 알았지?
아, 지금 찍고 있어?
어, 자, 준비. 시작. 어, 야, 얍실하게, 얍실하게 할 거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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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아, 아! 너무 웃어가지고 너무 눈물 나는데 지금 나, 간니닌니, 어, 조용하세요.
딱 가운데 놔야지, 이거를.
지금 간니닌니 아빠가 너무너무나 진심이네요. 정말.
아빠 딸 이겨먹고 싶어요?
게임은 <laughs> 원래 정정당당하게 하는 거야.
웃기시네, 웃기시네.
웃기시네.
자, 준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두 개를 들고 있어?
아, 됐어, 됐어. 앉아, 앉아. 여러분, 여러분, 진정해, 진정해. 자, 준비, 준비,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진정들 하세요. 준비. 하나, 둘, 셋! 오, 아빠가 유리합니다. 어, 아빠가 유리해요. 어, 어, 아빠 힘이. 야, 얽혔어, 얽혔어, 얽혔어.
잠깐만, 잠깐만. 안 꼈잖아, 안 꼈잖아.
자, 빨리 해, 빨리. 그렇지. 빨리 그거 얽혀놓고. <laughs>
잠깐만, 꼬였지. 아니, 다시.
어, 좋아, 좋아, 좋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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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계속 그래.
이거는 반칙, 이거는 반칙. 이거는 반칙.
야, 어떻게 그걸 못하니, 지금 혼자 하는데. 아, 진짜. 난리, 난리. 아,
아니.
제대로, 제대로 하라고. 오, 아빠, 아빠, 아빠. 어, 아빠, 아빠, 아빠. 어떻게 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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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승하셨습니다. 우승하셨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배 아파.
어, 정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아, 배 아파.
머리 붙었어요, 지금. 자, 수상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자.
재밌네요. 이백 원 내 거.
자, 어떻게 저기 시험 스트레스가 팍 풀리시나요?
어디 갔어, 내 동전? 네.
불공정한 게임이었어.
뭘 불공정해. 그거 한 판 더 할래요?
두 개를 가지고 했잖아. 두 개를 가지고.
뭐 어때?
양손으로.
아빠.
여기는 그런 규칙이 없었어.
맞아.
무슨 소리야? 그런 규칙 있었어? 시작할 때.
없었어, 없었어.
야, 세 개를 하든 한 개를 하든 뭐 무슨 상관이야?
오늘은 여기까지.
뭐래? 왜 지금 끝내?
안녕.
진짜? 정말? 아까 그 번떡번떡 하던 게 지금 여기에 지금 <laughs> 우리 집 온갖 먼지가 다 붙어 있어요. 솜이털, 어, 가족들 막 머리카락에, 아우, 난리. 근데 너무 재밌네요. 문구점 가면 요거 하나씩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너무 재밌네요. 이 정말 이 저렴한 요 추억의 이템으로 어, 가족분들과 한번 재미있게 스트레스 팍팍 날려보자고요. 오늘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